그날 밤을 떠올리면 지금도 온몸이 소름 끼칩니다. 제가 24살이었을 때 일이에요. 키가 170에 가까웠고 사람들이 자주 모델 해보라고 권할 정도로 외모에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외모가 오히려 저를 위험에 빠뜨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밤이었어요. 대학교 동기들과 홍대에서 술을 마시고 놀다가 새벽 2시쯤 되어서야 헤어졌죠. 친구들은 모두 집이 가까웠는데 저만 강남까지 가야 했어요. 지하철은 이미 끊어진 시간이라 택시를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홍대 앞 길거리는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조금만 골목으로 들어가니 금세 을씨년스러워졌어요. 가로등 불빛마저 희미해 보였죠. 그래도 택시만 잡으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순진했던 걸까요? 몇 분 기다리니까 택시 한 대가 서서히 다가왔어요. 일반 개인 택시였는데 겉보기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번호판도 정상이었고 택시 표시등도 제대로 켜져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기사 아저씨가 창문을 내리고 어디 가세요? 하고 친절하게 물어보는 게 너무 평범해 보였어요. 강남역까지 가주세요. 제가 대답하자 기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열어줬습니다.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평범한 아저씨였어요. 인상도 선량해 보였고 목소리도 부드러웠죠. 오늘은 안전하겠구나. 그런 생각으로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차는 조용히 출발했어요. 라디오에서는 심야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기사 아저씨는 앞만 보고 조용히 운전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친구들에게 무사히 택시 탔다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게 제가 보낸 마지막 정상적인 메시지였습니다. 택시가 한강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기사 아저씨가 백미러로 저를 바라보더니 말을 걸어왔습니다. 학생, 죄송한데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목소리는 여전히 정중했어요. 네, 뭔데요? 저는 별 생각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의심이 없었거든요. 휴대폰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그런데 전화 좀 빌려줄 수 있을까요? 급한 연락처가 있어서. 기사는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계기판 쪽을 보니 정말로 충전기가 꽂혀 있지 않았고 차량용 핸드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잠시 망설였어요. 모르는 사람에게 핸드폰을 빌려주는 게 조금 찜찜하긴 했지만 딱히 거절할 이유도 없었거든요. 기사 아저씨는 계속 운전을 하고 있었고 목소리도 간절해 보였어요. 급한 일이 있나 보네. 그런 생각으로 핸드폰을 앞쪽으로 내밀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급한 기사가 한 손으로 핸드폰을 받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던 게 전화를 거는 기색은 없고 그냥 핸드폰을 들고만 있더라고요. 전화 거셔도 돼요. 제가 말하자 기사는 아, 네. 잠깐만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번호를 누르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대신 차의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뒷좌석에서 앞을 바라보며 기다렸어요. 그런데 기사의 어깨가 미묘하게 떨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백미러로 보이는 그의 눈빛도 아까와는 달라 보였어요. 뭔가 날카롭고 차갑게 변해 있었죠. 설마 하는 불안한 생각이 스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택시 기사가 승객을 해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게다가 제 핸드폰도 가지고 있으니까 뭔가 이상한 일을 할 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순간이었습니다. 기사가 갑자기 창문을 내렸어요. 밤바람이 차 안으로 쏜살같이 들어왔죠. 나는 왜 창문을 여세요? 하고 물으려던 찰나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사가 제 핸드폰을 창밖으로 던져버린 거예요. 아무런 말도 설명도 없이 그냥 손목을 한번 휙 젓더니 제 핸드폰이 어둠 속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나는 소리를 질렀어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시간이 정지된 것 같았습니다. 기사는 창문을 다시 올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계속 운전을 했어요. 백미러로 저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이 소름 끼쳤습니다. 아까의 선량한 아저씨는 온데간데 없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왜? 왜 그러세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하지만 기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앞만 보고 운전할 뿐이었죠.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 잘못 걸렸다. 나 오늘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핸드폰이 없으니 구조 요청도 할 수 없고 누구에게 연락할 방법도 없었어요. 완전히 고립된 상황이었습니다. 차는 이제 제가 가려던 방향과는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가고 있었어요. 한강다리를 지나 어둡고 인적이 드문 도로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가로등도 띄엄띄엄 있을 뿐이었고 다른 차량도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나는 공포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흥건했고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었어요. 이 사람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지? 뭘 하려는 거야? 온갖 끔찍한 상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본능적으로 탈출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미친 듯이 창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내려주세요. 내려달라고요. 목청이 터져라 소리쳤지만 기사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창문은 중앙잠금장치로 잠겨 있어서 열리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발로 차보고 손으로 문고리를 당겨보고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소용없었어요. 완전히 갇혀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제발, 제발 그만해주세요. 나는 울먹이며 애원했어요. 돈이 필요하시면 드릴게요. 통장에 있는 돈 다 드릴게요. 제발 저만 살려주세요. 하지만 기사는 여전히 침묵했습니다. 오히려 속도를 더 높였어요. 차는 이제 완전히 외진 곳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공장들과 창고들만 보였고 사람의 인기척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나는 절망적인 기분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끝나는 건가? 가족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부모님, 동생, 친구들. 모두들 제가 사라진 것도 모른 채 잠들어 있을 텐데. 아무도 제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걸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차 안의 공기는 점점 숨막히게 느껴졌습니다. 기사의 숨소리만 들릴 뿐이었고 그마저도 뭔가 흥분된 듯 거칠어지고 있었어요. 백미러로 보이는 그의 눈빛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뒷좌석에서 뭔가 무기가 될 만한 걸 찾아봤어요. 하지만 택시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뒷좌석 문고리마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마치 미리 준비된 것처럼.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처음부터 이런 일을 계획했던 거라고. 제가 택시에 타는 순간부터 이미 표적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핸드폰을 빌려달라는 것도 그걸 던져버린 것도 모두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저 앞쪽에 파란 불빛이 번쩍이는 게 보인 거예요. 경찰의 음주단속 현장이었습니다. 몇 대의 경찰차가 도로를 가로막고 있었고 경찰관들이 차량을 세우고 있었어요. 순간 희망이 솟았습니다. 이제 살았다. 하지만 그 다음 순간 절망이 밀려왔어요. 택시는 음주단속 대상이 아니거든요. 일반 승용차들만 세우고 택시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은 그냥 통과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가 아니면 정말 기회가 없을 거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어요. 나는 미친 듯이 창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손바닥이 아플 정도로 세게, 그리고 계속해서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요. 목이 쉬도록 소리쳤어요. 하지만 차 밖으로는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기사는 여전히 침착하게 운전하고 있었고 경찰들을 향해 다가가고 있었어요. 가까워질수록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경찰관들은 정말로 택시는 그냥 통과시킬 기세였어요. 한 명이 손을 들어 그냥 지나가세요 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안 돼! 이렇게 지나가면 안 돼! 나는 마지막 힘을 다해 창문을 두드렸어요. 그리고 목이 터져라 소리쳤습니다. 살려주세요. 저 납치당했어요. 그때였어요. 한 경찰관이 고개를 돌리며 저를 본 거예요. 처음엔 그냥 지나치려 했는데 제가 너무 절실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챈 것 같았어요. 경찰관이 동료에게 뭔가 말하더니 손을 들어 택시를 세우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기사의 몸이 경직되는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택시는 서서히 정차했고 경찰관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세요? 경찰관이 기사 쪽 창문을 두드렸어요. 기사는 의외로 침착했습니다. 아, 승객분이 좀 취하신 것 같아서요. 집에 데려다 주는 중입니다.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나는 뒷좌석에서 필사적으로 손짓을 하며 소리쳤어요. 아니에요. 저 납치당했어요. 이 사람이 제 핸드폰을 창밖으로 던졌어요. 목소리가 너무 절실해서 경찰관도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뒷좌석 문 좀 열어주세요. 경찰관의 말에 기사는 망설였어요. 하지만 거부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죠. 문이 열리자 나는 재빨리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분이 정말 제가 아는 기사가 맞나요? 경찰관이 물었어요. 아니에요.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핸드폰 빌려달라고 해서 줬더니 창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나는 울먹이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경찰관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더니 기사에게 신분증 제시를 요구했어요. 그리고 차량 서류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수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드러났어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경찰관의 말에 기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왜 트렁크까지? 그냥 확인차 열어보는 겁니다. 트렁크가 열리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경악했습니다. 거기에는 이미 차갑게 식은 젊은 여성의 시체가 있었어요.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여자였습니다. 나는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요. 저것이 내 운명이 될 뻔했구나. 온몸이 덜덜 떨렸습니다. 만약 경찰 검문이 없었다면, 만약 경찰관이 제 신호를 못 봤다면. 기사는 그제야 관념했는지 고개를 떨구며 체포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이미 몇 차례 비슷한 범죄를 저지른 연쇄살인마였어요. 전국 예쁜 여성들을 표적으로 삼아 택시를 이용해 범행을 저질렀던 거죠. 사건은 빠르게 마무리되었어요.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검찰 조사도 받고 복잡한 절차들을 거쳤습니다. 저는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중요한 목격자였거든요. 하지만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며칠이 지나도 이 사건이 뉴스에 전혀 보도되지 않는 거예요. 연쇄살인범이 검거된 것도, 제가 구조된 것도, 트렁크에서 시체가 발견된 것도 아무것도 언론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궁금해서 담당 수사관에게 물어봤어요. 왜 이 사건이 뉴스에 안 나오는 거예요? 수사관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말을 아꼈습니다. 그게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요. 친구들에게 얘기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 큰일이 있었으면 뉴스에 나왔을 텐데. 너 꿈꾼 거 아니야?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나는 점점 답답해졌어요. 분명히 실제로 일어난 일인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마치 제가 겪은 공포가 존재하지 않는 일처럼 취급되는 것 같았어요. 인터넷에서도 관련 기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검색해도 나오는 건 전혀 다른 사건들 뿐이었어요. 정말로 이 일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우연히 만난 한 기자분께 이 얘기를 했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런 사건들은 보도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모방범죄의 우려가 있을 때는요. 그제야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왜 이런 위험한 범죄자의 존재를 사람들이 모르게 해야 하는지, 왜 피해자인 제가 입을 다물고 있어야 하는지. 그로부터 몇 달 후 한 변호사 지인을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만약 이런 사건이 상세히 보도되면 다른 잠재적 범죄자들이 똑같은 방법을 따라할 수 있기 때문이야. 특히 택시를 이용한 범죄는 더욱 신중하게 다뤄야 해. 핸드폰을 빌려달라고 해서 빼앗은 다음 창밖으로 던져버리는 수법. 이것은 완벽한 범죄 방법이었던 거예요. 피해자는 연락할 방법이 없고 GPS 추적도 불가능하고 구조 요청도 할 수 없거든요. 만약 이 방법이 널리 알려지면 전국의 택시들이 무기가 될 수 있어. 변호사의 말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겪은 공포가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질 수 있다는 생각에 끔찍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조용히 처리된 거였어요. 범인은 처벌받았지만 범행 수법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항고 서약은 아니었지만 되도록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권고를 받았어요. 하지만 가끔씩은 말하고 싶어요. 특히 혼자 늦은 시간에 택시를 타는 여성들에게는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 핸드폰 빌려달라는 택시 기사가 있다면 절대로 빌려주면 안 된다고. 지금도 택시 뒷좌석에 앉으면 그날의 공포가 되살아나요. 기사 아저씨가 백미러로 저를 바라볼 때마다 혹시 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핸드폰을 꽉 쥐고 앉아 있게 되죠. 그날 밤의 공포는 평생 저를 따라다닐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감사한 마음도 큽니다. 경찰관이 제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 선량해 보이는 사람들 사이에. 그리고 그런 위험들은 때로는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채 조용히 처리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특히 늦은 밤 혼자 택시를 탈 때는 절대로 핸드폰을 남에게 빌려주지 마세요.